이 왼쪽 사진 보았을 때 어, 이게 여유증인가 싶었거든요.
그거 그 이십만 여유증 환자에 대한 모독이에요. 본인이 여유증 없다고 해서 이 정도 가지고. 안녕하십니까, 외과 전문의 이성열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여유증 환자들 수술 전후 사진을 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, 원장님 수술하신 거 다 기억나세요?
음. 네. 여유증? 많이 안 나죠. 중요한 환자들은 체크해야죠. 왜냐면 논문 쓸 때 자료를 정리해야 되니까. 특이한 케이스들인데 문신이 너무 많이 돼 있는 사람들 문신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.
예를 들면 응?
이건 우스갯소리고 뭘 기억을 어떻게 다 하겠어요. 물론 그래서 이제 환자들 사진을 다 저장을 해놓는 거지. 요 사진을 보면 이거는 이 단계 B에서 삼 단계 사이 정도 되거든요. 이 양쪽 튀어나왔잖아. 그리고 이미 여기가 이제 접혀가는, 그죠? 그리고 문제는 이 유륜이 색깔이 약간 핑크색으로 변한다고 이게. 근데 수술하고 보세요. 유륜 색깔이 많이 좋아졌죠. 검은색으로.
핑크색인 게 더 안 좋은 거예요?
여자는 핑크색인데 <laughs> 남자는 핑크색이면 아 그거 왜 나인데.
보통 이제 이런 경우에는 수술이 어떻게...
이런 경우뿐만 아니라 다 똑같아요. 여기 있는 전체 유방 조직을 다 떼내는 거예요. 여기 있는 걸 다. 그러면 정상 가슴으로 돌아가는 거지.
어, 근데 확실히 자국이 사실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, 저희는.
원래 흉터는 잘 안 보여.
원장님은 지금 오른쪽 사진에서 흉터 보이세요?
이제 노안이, <laughs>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. 요거는 아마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. 이 단계 B 정도 되는. 수술 방법은 똑같아요. 시간도 한쪽 당 이십 분 내외. 덩어리가 많이 굉장히 큰다. 그럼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죠? 그렇지 않아요. 요만한 것 때나 이만한 것 때나 수술을 하는 시간은 크게 차이가 안 나.
뭐 더 힘들거나 뭐 더 그런 건 있지 않나요?
덩어리가 이만하다고 해서 별 차이가 없어요.
이 왼쪽 사진 보았을 때 어, 이게 여유증인가 싶었거든요. 가슴 운동 많이,
그거 그 이십만 여유증 환자에 대한 모독이에요. 본인이 여유증 없다고 해서 이 정도 가지고.
근, 가슴 운동 많이 하면 가슴에 근육이 붙으면서 조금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.
음. 이봐 피디 양반, 남자 가슴 얼마나 많이
네. 오른쪽 사진 경우에는 좀 된 거는
더 좋아져요. 더 이제 수술하고 유착이 풀어지는 시기가 있는데 수술하고 한 달째 유착이 제일 심한 상태예요. 그러니까 덩어리가 제거되고 이제 붙어가는 거죠. 그러다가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한 오십 퍼센트 풀어져요. 근데 그 오십 퍼센트만 해도 일반인은 막 다 좋아진 줄 알아요. 물론 뭐 수술하면 바로 좋다고는 하지만. 이것도 이 단계 B 정도 되네요. 그러니까 흡입이 될 때 여기가 유선 조직층인데 이 주변을 다 흡입을 해야 요 가슴 그 골이 원래 나와요.
어, 이 사진은 좀 자세히 보니까 살짝 울퉁불퉁한 느낌.
그런 게 한 달째 제일 심해요. 더 심하게 나타나는 분들도 있어요.
그럼 이제 이게 한 삼 개월쯤 지나면은 음, 그 회복 기간을 좀 단축시킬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?
더 부드럽게 풀어지지 그게.
라거나 뭐 없어요.
없어요. 어.
뭐 스트레칭을 더 해준다 그러면 상황이에요.
없어. 그냥 시간이 약이야. 다 시간이 필요한 거고.
그러면은 단계를 말씀해 주셨는데 단계별로도 회복 시간 차이가 좀 있나요?
음. 예. 많이는 없어요. 아, 물론 차이는 있겠지. 특히나 이제 삼 단계는 피부가 접히잖아요. 늘어나 있어서. 그게 유착이 더 심하게 생겨요. 근데 그거는 시간이 좀 더 걸리는데 일 년 되면 거의 많이 풀어지는.
다시 붙고 수축력이 어느 정도는 돼서 아주 흉하지 않게 어느 정도 수축이 돼요.
그럼 이제 크게 걱정 안 하고 그냥 기다리.
만약에 그 피부가 수축력이 떨어진다 그러면 피부를 잘라내야 되는 거지. 늘어난 피부를. 보통은 육 개월 지나야 피부 자르는 수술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육 개월 경과를 보죠. 삼 단계 환자는. 나머지 뭐 일, 이 단계는 두 번 보고 이제 다시 오는 경우는 잘 없고. 여유증 수술의 기본 개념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다른 일에 손해가 되면 안 된다고. 그게 수술의 기준이에요. 대부분 이제 이거 숨기려고 뭐 목도 구부정하게 변하고 한데, 그렇게 살 바에야 그냥 이거 수술로 해결하면 이게 어깨 펴고 목 펴고 이렇게 살 수 있는데, 그게 기준이고, 전후 사진을 보고 뭐 아니 그것도 그런 게 잘 나온 사진 찍어놨.